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김민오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잠언 이십칠 장 십삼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잠언 이십칠 장 십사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봉독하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오늘의 본문을 접하시면서 조금 불편함을 느꼈던 자매분들이 계셨을 것 같습니다. 솔로몬이 잠언을 집필하며 바로 이 부분에서 정확하게 다투는 여자라고 성별을 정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는 가부장적인 시대를 살았던 솔로몬이 이 잠언을 적을 때 자신의 왕위를 계승할 딸이 아닌 아들들을 주된 대상으로 삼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잠언에서는 그래서 아들들이 조심해야 할 음란한 여인이나 유혹하는 여자가 자주 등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별의 구분 때문에 잠언을 묵상하기가 꺼려지시지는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모든 성경은 그 시대적 배경 속에서 하나님의 영적인 섭리 가운데 적힌 하나님의 메시지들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솔로몬이 여성이었고 저술한 대상도 여성이었다면 이 구절은 다투는 남자는 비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라고 표현했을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솔로몬은 함께 한 무리를 이루어 살아가는 이들이 상호 절제하고 또 절제함을 권유함으로 신앙과 인격의 동반 성장을 이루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사 절은 이웃을 축복하는 칭찬받을 만한 행동도 이 시기가 적절하지 않으면 저주와도 같다고 합니다. 요즘이야 난데없이 이웃을 축복하는 사람을 본 적도 없을 테니 잘 공감이 안 되실 텐데요. 만약 사랑하는 연인에게 사랑 고백을 하고 싶어서 새벽 두세 시에 갑자기 전화해서 사랑한다고 말하고 갑자기 끊는 경우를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행동이 반복되면 그 커플은 아마 헤어지고 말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 내가 생각하기에 상대방을 향한 호의로 인한 좋은 행동일지라도 그것을 받아들이게 될 상대방의 상황을 한 번 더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너무 배가 불러서 그만 먹고 싶은 손주에게 계속해서 요리를 만들어주는 할머니처럼 사랑해서 하는 행동도 상대방을 힘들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십오에서 십육 절에 나오는 다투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망가지게 만드는 지붕에서 새는 물방울과 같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을 조심하게 만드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집이라 불리는 교회 공동체를 생각해 보십시오. 남을 헐뜯기를 좋아하고 누군가와 싸우기를 좋아하고 또 다른 사람에 대해 부정적인 이야기를 자주 하는 사람은 그 교회의 성도들을 전반적으로 힘들게 만들고 서로 사이가 좋지 못하게 만듭니다. 마치 교회라는 집의 지붕에 새는 물방울과 같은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시도 때도 없이 연락해서 괜히 걱정하는 척 나를 귀찮게 만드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대부분은 그 사람의 연락을 잘 받지 않게 될 것입니다. 가족이나 정말 친한 친구가 아니고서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조용히 끊어버리고자 조금씩 멀어지려 할 것입니다. 또 오늘의 말씀처럼 만약 집에서 물이 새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집에서 내 옷과 물건들을 가지고 지붕이 새지 않는 곳으로 떠나야 할 것입니다. 그 집이 내 집이거나 가족의 집이거나 정말 친한 친구의 집이 아니고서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본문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결국 잠언의 저자는 그 모든 진상 같은 사람들을 그저 피하여 내게서 멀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로 여기고 그를 떠나지 말고 망치로 연단하여 칼날을 갈아주듯 그의 잘못을 알려주고 고쳐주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신앙의 동반자들이 있습니까? 우선은 우리 안양제일교회 요셉 청년부가 있습니다. 그 안에 소그룹과 동아리들 및 봉사팀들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결코 완벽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서로 상처를 주기도 하고 귀찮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가 서로 갈라져야 할 이유가 아닙니다. 서로가 절제하고 또 절제를 권유하며 함께 신앙적 성장을 도모해 나가야 할 이유입니다. 혹시 믿는 가정에서 신앙생활을 하신다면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형제자매가 신앙의 동반자일 것입니다. 이들이 서로 다투거나 모난 성격으로 다른 가족 구성원들을 힘들게 한다면 선한 태도와 좋은 말로 인내심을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변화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한국교회 트렌드 이천이십사라는 책에 Church in Church, 즉 교회 안에 교회라는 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자는 누군가의 간섭이 없이 혼자만의 자유를 누리고 살면 과연 행복할까라는 질문을 교회 안에서 다른 교제나 봉사 선교에 참여하지 않고 예배만 드리고 가는 이들에게 던집니다. 타인과 소통하고 교제하기를 원하는 본능을 지닌 인간이 서로 자신의 고집을, 취향을, 생각을, 자유를 양보하기 싫어서 스스로 고립된 자유를 선택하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을 더 불행하게 만들고 그 공동체에 적응하지 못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로 인간관계에서 오는 불편함 때문에 소그룹 모임이나 각종 행사에 참여하기를 거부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사람들은 결국 마음이 잘 통하는 공동체를 찾아 떠돌아다니며 만족을 찾지 못하게 된다고 합니다. 하버드대학교 성인 발달 연구 책임자인 로버트 월딩은 인간관계가 돈독할수록 우리는 더 행복하고 만족스럽고 더 건강한 삶을 살 가능성이 커진다고 조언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터놓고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단 여섯 명만 있어도 절대로 그 공동체를 떠나지 않고 그 안에서 안정감과 역동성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인간관계는 필연적으로 불편함과 함께합니다. 바닷가에 서로 다른 모양을 지닌 돌들이 한데 모여서 파도에 따라 움직이며 서로를 깎아내는 것처럼 함께 살아가는 것은 서로를 깎아내는 과정을 반드시 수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부대껴 살아야 할 사회적 존재들입니다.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의 변화를 위해 예수님의 사랑으로 대해주어야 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불편함을 주고 있음을 듣거나 깨달았다면 나 자신을 변화시켜서 예수님의 형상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바닷가의 돌들은 서로 부딪히고 깎이다 보면 언젠가 몽돌 해수욕장처럼 둥글고 예쁜 자갈이 되어 그 위를 걷는 이들의 발을 편안하게 해줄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서로 절제하면서 또 절제할 수 있도록 도우면서 함께 성숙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겠습니다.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나 또는 누군가에게 절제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그것을 그냥 넘어가지 말고 고치기 위해 기도하며 노력합시다.